박영수는 검은 양복 차림으로 조문객들 사이에 앉아 있었습니다. 장례식장 내부는 낮은 조도의 향 냄새가 가득했고 하얀 국화꽃들이 벽면을 따라 빽빽이 놓여 있었지요. 사람들의 낮은 탄식과 묵묵한 발걸음 소리만이 공간을 메웠습니다. 영수는 의자 끝에 앉은 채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눈앞에 놓인 영정 사진 속의 여인은 평생 자신 곁을 지켜준 아내 정희였습니다. 사진 속 미소는 고요했고 그 웃음이 그토록 그리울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그는 두 손으로 작은 봉투를 꼭 쥐고 있었습니다. 얇은 종이의 질감이 손끝에 닿을 때마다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봉투에는 또박또박 영수에게라 적혀 있었지요. 아내가 병상에 누워 마지막으로 남긴 편지였습니다. 조문객들이 힘내세요, 선생님이라며 어깨를 두드렸지만 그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한마디조차 입안에서 맴돌다 사라졌습니다. 손끝이 떨렸고 봉투는 구겨지려 했습니다. 아버지, 식사 좀 하셔야죠. 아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됐다. 이따 먹지. 짧은 대답이었지만 목소리는 거칠었습니다. 아들은 잠시 아버지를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이고 자리를 떴습니다. 남겨진 영수의 시선은 영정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그 눈빛엔 미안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교사로 살며 규율과 원칙을 지켰습니다. 그러나 가정에서는 늘 무뚝뚝했고 감정 표현이 서툴렀습니다. 퇴근 후 신문을 펼치고 말없이 밥을 먹던 시간이 일상이었지요. 정희는 늘 그런 그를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당신 오늘도 수업 힘들었죠? 하고 웃으며 반찬을 내밀었지만 그는 괜찮아라는 짧은 대답으로 일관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내가 병을 얻었을 때도 그는 제대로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병실의 하얀 커튼이 바람에 흔들리던 날, 정희는 당신 나 없어도 밥은 잘 챙겨 먹어요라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 순간에도 영수는 고개만 끄덕였지요. 그 미소가 마지막이 될 줄 알았다면 그는 분명 다른 말을 했을 겁니다. 장례식이 끝날 무렵 사람들은 하나둘 자리를 비웠습니다. 빈 의자 사이로 햇살이 살짝 스며들었고 영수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영정 앞에 다가가 두 손을 모았습니다. 향 냄새가 코끝을 스쳤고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정희야, 내가 너무 늦었네. 입안에서 새어나온 목소리는 작고 떨렸습니다. 그 말은 자신에게 하는 고백 같았습니다. 그는 봉투를 가슴 주머니에 넣고 장례식장을 나섰습니다. 문을 열자 차가운 겨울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회색 하늘 아래 도로 위에는 눈발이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영수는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고요했습니다. 그의 발걸음이 천천히 장례식장 밖으로 향했습니다. 주차장 끝에서 차문을 열기 전 그는 잠시 멈춰 섰습니다. 손끝으로 가슴 주머니를 짚었습니다. 아직 열지 못한 편지가 그 안에 있었지요. 종이의 모서리가 손끝을 찔렀습니다. 정희야, 나중에 집에 가서 읽을게. 작은 독백이 바람 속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는 운전석에 앉아 시동을 걸었습니다. 차 안은 조용했고 라디오에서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손이 스티어링 휠을 잡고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눈앞에 떠오른 것은 두 사람의 젊은 시절이었습니다. 캠퍼스에서 처음 만났던 날, 흰 블라우스 차림의 정희가 미소 지으며 인사하던 그 장면. 그 미소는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영수 씨, 늘 고마웠어요. 그 목소리가 귀를 스쳤습니다. 그는 두 눈을 감았습니다. 다시 눈을 떴을 때 라디오의 선율이 멀어지고 세상이 잠시 멈춘 듯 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눈송이가 조용히 내렸습니다. 그는 그 눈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쩌면 이제야 아내의 목소리가 마음속에 제대로 들리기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알았습니다. 집에 돌아가면 그 편지를 꼭 열어야 한다는 것을. 집안은 고요했습니다. 장례식 후 며칠이 지났지만 박영수는 여전히 현관 앞에서 신발을 벗을 때마다 머뭇거렸습니다. 다녀왔어요. 라는 말이 절로 나왔지만 대답해줄 사람은 없었지요. 거실의 시계 초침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벽에 걸린 가족 사진 속에서 정희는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미소가 오히려 마음을 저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테이블 위에 난초를 바라보았습니다. 정희가 아끼던 화분이었습니다. 물을 주지 않아 잎이 노랗게 말라 있었습니다. 내가 이런 것도 못 챙기네. 중얼거리며 주전자를 들었지만 손이 멈췄습니다. 물을 따라도 생기가 돌아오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영수는 한숨을 내쉬고 식탁 의자에 앉았습니다. 의자 맞은편에는 아직도 정희의 방석이 깔려 있었습니다. 그 위에 놓인 손등의 덮개가 가볍게 흔들렸습니다. 당신, 그거 세탁기 돌리지 말아요. 손으로 해야 오래가요. 생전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 말에 답하지 못했던 순간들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그는 무심히 덮개를 접어 무릎 위에 올렸습니다. 그 감촉이 따뜻했습니다. 그러나 곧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그날 밤 그는 편지를 꺼냈습니다.
여전히 봉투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침묵 속에서 아내의 글씨를 손끝으로 쓸어내렸습니다. 영수에게. 짧은 세 글자가 그토록 무겁게 느껴질 줄 몰랐습니다. 그는 주저앉은 채 눈을 감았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겁이 나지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편지를 열면 정말 끝이 될 것 같았습니다. 정희의 마지막 목소리를 듣고 나면 더는 붙잡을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요즘 식사 제대로 하세요? 괜찮다. 혼자 계시면 더 힘들어요. 제가 모시고 갈게요. 됐다. 여긴 내 어머니가 지키던 집이야. 나도 여기 있어야지. 아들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거실엔 먼지가 쌓여 있었고 싱크대엔 미처 닦지 못한 찻잔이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아버지, 청소라도 도와드릴게요. 놔둬라. 내가 할게. 짧은 대화였지만 그 속엔 아버지의 고집과 슬픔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아들이 돌아간 뒤 영수는 다시 편지 앞에 앉았습니다. 조심스레 모서리를 잡았지만 결국 손을 놓았습니다. 대신 책장 쪽으로 걸어가 오래된 앨범을 꺼냈습니다. 젊은 시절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이 나왔습니다. 대학 졸업식 날 정희가 꽃다발을 안고 웃고 있었습니다. 그때의 그는 무뚝뚝한 표정으로 서 있었지요. 그땐 왜 한 번이라도 손을 잡아주지 않았을까? 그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저녁 무렵 창밖으로 눈이 내렸습니다. 정희가 생전에 좋아하던 첫눈이었습니다. 그는 커튼을 젖히고 하얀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당신, 눈 오면 떡국 끓여야 한다고 했지. 말끝이 흐려졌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니 오래된 재료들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서툰 손길로 냄비를 꺼내 불을 켰습니다. 끓는 소리와 함께 김이 올라오자 눈물이 다시 고였습니다. 혼자 먹는 떡국은 아무런 맛이 없었습니다. 식탁 위에 남은 그릇을 바라보며 그는 생각했습니다. 아내의 부재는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삶이 한쪽으로 무너진 듯한 허전함이었습니다. 그는 이 고요한 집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두려움이 일었습니다. 이대로 살면 안 되겠지. 그래도 뭔가 해야겠지. 그렇게 다짐하면서도 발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그는 다시 난초 옆에 앉았습니다. 손전등 불빛 아래 말라버린 잎 끝을 가만히 잘라냈습니다. 그때 이상하게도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정희도 이런 마음으로 돌봤겠지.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내일은 아내의 무덤에 다녀오자고. 편지를 들고 가서 직접 읽어주겠다고. 그 약속이 마음속에서 작게 타올랐습니다. 새벽 공기가 싸늘했습니다. 박영수는 두꺼운 외투를 여미며 집을 나섰습니다. 손에는 낡은 봉투가 들려 있었습니다. 밤새 한숨도 자지 못했지요. 편지를 열기 위해 그는 결국 정희의 무덤으로 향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꼭 읽을 거야. 스스로에게 다짐하듯 중얼거렸습니다. 집 앞 도로에는 하얀 서리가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버스 창가에 앉아 차창 밖으로 겨울 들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창에 이마를 기댔습니다. 지나가는 풍경이 흐릿하게 번졌습니다. 정희와 함께 다녔던 길이었습니다. 매년 봄마다 들꽃을 보러 나왔던 그 길이 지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손끝이 저릿했습니다. 봉투의 모서리가 계속 손바닥을 찔렀습니다. 그 촉감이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무덤에 도착했을 때 하늘은 잿빛이었습니다. 영수는 조심스레 눈 덮인 땅을 밟았습니다. 바람이 불어 머리카락이 흩날렸습니다. 정희야, 나왔다. 낮고 떨리는 목소리가 흩어졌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봉투를 꺼냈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며 눈을 감았습니다. 바람 소리만이 대답했습니다. 당신 나 없어도 잘 지낼 거라 믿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귓가에서 스친 듯 했습니다. 영수는 손끝을 떨며 봉투를 찢었습니다. 종이가 찢어지는 소리가 공기 속에 퍼졌습니다. 하지만 막상 펼쳐보니 글씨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자주 얘기할걸. 중얼거린 그의 목소리는 바람에 묻혔습니다. 눈이 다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종이 위로 눈송이가 떨어져 번졌습니다. 그는 편지를 품에 안고 몸을 떨었습니다. 왜 이제서야 이런 용기가 생긴 걸까? 목소리는 허공에 흩어졌습니다. 그 순간 귓가에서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그의 휴대폰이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화면을 확인하니 아들의 이름이 떴습니다. 아버지, 어디세요? 연락이 안 돼서 걱정했어요. 조금 멀리 왔다. 괜찮다. 혼자 다니시면 위험해요. 요즘 날씨도 추운데. 오늘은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서 그래. 짧은 통화가 끝나고 그는 다시 무덤을 바라보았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손끝이 얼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바람이 세차게 불어와 눈이 옷깃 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그는 두 손으로 무덤의 눈을 털어내며 속삭였습니다. 정희야, 내가 떠난 빈자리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 그 말이 끝나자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알 수 없는 허무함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는 천천히 일어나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산비탈 아래로는 마을이 보였고 멀리 교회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그 종소리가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흐린 구름 사이로 잠시 햇살이 비쳤습니다. 그 빛이 아내의 이름이 새겨진 비석 위로 떨어졌습니다. 영수는 그 장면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문득 마음속에서 어떤 생각이 스쳤습니다. 이제는 나도 뭔가를 남겨야겠구나. 그는 편지를 조심스레 다시 접었습니다. 종이 가장자리가 젖어 있었지만 글씨는 여전히 선명했습니다. 정희의 손글씨는 또렷했고 마지막 줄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당신이 내 세상의 전부였어요. 그 문장을 보는 순간 영수의 어깨가 떨렸습니다. 그러나 그 떨림 속에는 슬픔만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작은 수첩을 꺼냈습니다. 오랫동안 메모만 하던 낡은 수첩이었습니다. 첫 장을 펴고 펜을 들었습니다. 손이 느리게 움직였습니다. 오늘 아내의 편지를 읽었다. 그리고 조금은 살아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렇게 적은 뒤 그는 한참 동안 펜을 놓지 않았습니다. 눈물 자국이 글씨 위로 번졌지만 그는 닦지 않았습니다. 산길을 내려오는 길 영수는 몇 번이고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무덤 위에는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눈이 차갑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손안의 수첩이 따뜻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를 기다리며 그는 생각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내가 살아가는 이유를 찾는 일이다. 그 결심이 조용히 마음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박영수는 난초 앞에 섰습니다. 말라붙은 잎을 한 장씩 정리했습니다. 분갈이 흙을 꺼내고 화분을 씻었습니다. 손끝이 얼었지만 마음은 조금 따뜻해졌습니다. 물을 주고 나니 흙이 천천히 숨을 쉬는 듯 했지요. 그는 수첩을 펼쳐 오늘의 일을 적었습니다. 문장은 짧았고 뜻은 분명했습니다. 살아보자는 의지였습니다. 점심 무렵 그는 동네 도서관으로 갔습니다. 예전 제자 어머니가 사서로 근무했습니다. 조용한 실내에는 아이들의 속삭임이 흘렀습니다. 그는 데스크 앞에서 멈춰 섰습니다.
혹시 자원봉사 구하나요? 목소리가 낮았습니다. 사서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선생님, 토요일마다 책 정리와 글쓰기 지도가 필요해요. 그는 숨을 고르고 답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해보지요. 첫날의 일은 서툴렀습니다. 서가 번호를 헷갈렸고 반납함 뚜껑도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어휘는 어떻게 외워요? 그는 작은 메모지에 낱말을 적어주었습니다. 설명은 짧고 또렷했습니다. 아이들의 눈빛이 반짝였지요. 그는 그 눈빛에서 잊었던 박수를 들었습니다. 퇴근길에 아들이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 오늘은 어디 다녀오셨어요? 그는 잠시 망설이다 말했습니다. 도서관에 있었지. 아이들 글을 봐줬다. 침묵 뒤에 아들이 웃었습니다. 잘하셨어요. 어머니가 들으면 좋아하셨을 거예요. 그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집에 돌아오자 창가의 난초가 약하게 몸을 세웠습니다. 빛은 옅었지만 방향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부엌 불을 켰습니다. 떡국 대신 미역국을 끓였습니다. 결심의 날이니 그 마음으로 끓였지요. 식탁에 앉아 조용히 국을 떠먹었습니다. 온기가 속을 덮었습니다. 그는 수첩에 한 줄을 더 썼습니다. 잘 먹었다. 잘 살아보자. 토요일 도서관에서 작은 글쓰기 모임이 열렸습니다. 그는 서문을 읽어주었습니다. 말은 짧게, 마음은 길게. 아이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끝나고 한 아이가 편지를 내밀었습니다. 할아버지, 오늘 재미있었어요. 그는 편지를 두 손으로 받았습니다. 손끝이 떨렸지만 표정은 차분했습니다. 고맙다. 다음 주에도 보자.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습니다. 오해도 있었습니다. 한 학부모가 물었습니다. 우리 애가 성적이 당장 오를까요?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바로는 어렵습니다. 대신 매일 한 줄 쓰기를 하게 하지요. 꾸준하면 달라집니다. 단호했지만 따뜻한 말이었습니다. 학부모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알겠습니다. 부탁드려요. 저녁 아들이 반찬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식탁 위에 반찬을 올린 뒤 어색하게 섰습니다. 그는 먼저 말했습니다. 요 며칠 고맙다. 아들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아버지, 편지는 읽으셨어요? 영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읽었다. 그리고 알았다. 내 어머니가 나를 걱정하면서도 믿었다는 걸. 아들은 숨을 길게 내뱉었습니다.
우리도 믿어요. 같이 해요. 두 사람은 말없이 그릇을 옮겼습니다. 숟가락 소리만 방 안에 맴돌았습니다. 밤이 깊자 그는 책상을 정리했습니다. 아내의 편지를 펼쳐 서랍에 넣었습니다. 닫기 전에 마지막 문장을 한 번 더 읽었습니다. 잘 지내요. 당신이라면 할 수 있어요. 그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응, 해볼게. 혼잣말 같았지만 약속이었습니다. 그는 수첩의 첫 장을 넘겼습니다. 새 계획을 적었습니다. 매일 걷기. 주 일 회 봉사. 한 달에 한 번 가족 식사. 그리고 아내에게 보내는 답장 쓰기. 간단했지만 실천 가능한 목록이었지요. 창밖에 초승달이 떠올랐습니다. 달빛이 난초잎에 얇게 앉았습니다. 잠들기 전 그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찬 공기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방 안은 싸늘하지 않았습니다. 불을 끄며 내일을 생각했습니다. 무덤에 작은 화병을 가져가자고. 아이들에게 새 낱말을 준비하자고. 그리고 답장을 쓰기 시작하자고. 마음 한쪽에서 조용한 불빛이 켜졌습니다. 그 빛은 작았지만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이제 남은 장에서 진심으로 작별을 말할 수 있으리라는 것을. 봄이 다가왔습니다. 눈 덮였던 마당에 새싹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박영수는 마루에 앉아 난초를 바라보았습니다. 작고 연한 잎이 다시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그 손끝에서 생명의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손으로 흙을 살짝 만지며 그는 중얼거렸습니다. 살아있구나. 고맙다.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미소가 번졌습니다. 도서관 봉사는 이제 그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매주 토요일이면 아이들이 그를 기다렸습니다. 아이들은 영수 선생님이라 부르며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어제 쓴 글이에요. 한 아이가 공책을 내밀었습니다. 그는 안경을 고쳤으며 글을 읽었습니다. 아빠랑 화해했다는 문장이 보였습니다. 영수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잘했구나. 그런 용기가 제일 어렵단다. 아이는 수줍게 웃었습니다. 퇴근 후 도서관을 나서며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구름 사이로 햇살이 부드럽게 내렸습니다. 정희야, 내가 보냈니? 그렇게 속으로 말을 걸었습니다. 바람이 머리칼을 스쳤습니다. 그때마다 그는 대답을 들은 듯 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들이 찾아왔습니다. 손에는 조그만 케이크가 들려 있었습니다. 아버지 생신 그냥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는 놀란 얼굴로 웃었습니다. 이걸 다 기억했네. 아들은 초를 켜며 말했습니다. 요즘 얼굴이 좋아지셨어요. 어머니도 분명 보고 계실 거예요. 영수는 초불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아마 그렇겠지. 초가 흔들리며 불빛이 잔잔히 퍼졌습니다. 식탁에 앉은 부자는 오랜만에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그는 밥을 뜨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그동안 너한테도 미안했다. 표현을 못해서. 저도요, 아버지. 서로 그랬잖아요. 그는 웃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괜찮다. 남은 시간 그렇게 살면 되지. 짧은 대화였지만 따뜻했습니다. 긴 세월의 오해가 조금씩 풀려나가는 느낌이었습니다. 밤이 되자 그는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수첩을 펼치고 펜을 들었습니다. 오랜만에 정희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정희야, 그동안 고마웠다. 내가 남겨준 말대로 살고 있다. 나는 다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었다. 글씨가 삐뚤었지만 마음은 고요했습니다. 마지막 줄에 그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제는 눈물이 아닌 웃음으로 널 기억할게. 다음 날 그는 그 편지를 들고 무덤으로 갔습니다. 산길은 이미 봄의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벚꽃 봉오리가 맺혀 있었고 새소리가 들렸습니다. 무덤 앞에 도착한 그는 조심스레 편지를 내려놓았습니다. 정희야, 나 이제 괜찮다. 걱정 말고 편히 쉬어라. 바람이 불어와 봉투가 살짝 흔들렸습니다. 그 흔들림이 인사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오래된 시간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젊은 날의 두 사람, 첫 월세방, 교사 시절의 분주한 하루들, 그리고 병실의 마지막 미소. 모두 선명하게 떠올랐다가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그 자리에 따뜻한 평화가 남았습니다. 그는 천천히 일어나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햇살이 비석을 감싸 안았습니다. 산을 내려오며 그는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도서관 아이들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다음 주 주제는 감사한 사람에게 쓰는 편지입니다. 화면에 금세 답장이 도착했습니다. 선생님 편지 써요. 감사합니다.
그는 웃으며 폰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 웃음은 오래된 겨울을 완전히 녹여내는 듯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자 문 앞에서 향기가 났습니다. 난초가 활짝 피어 있었습니다. 흰 꽃잎이 햇살을 머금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루에 앉아 꽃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음이 차분했습니다. 그때 문득 속삭였습니다. 정희야, 고맙다. 이제 정말 괜찮다. 바람이 창문을 스쳤습니다. 잔잔한 소리가 방 안을 감쌌습니다. 그는 눈을 감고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앞으로의 날들이 길지 않더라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처럼 살아가면 된다는 것을. 남은 시간은 충분했고 그 안에 사랑이 있었습니다.